정말 맛있는 정식당에 다녀왔습니다. 지난 6월 14일 토요일 LIFEPLUS 소셜 다이닝 행사가 청담동에 위치한 한식 다이닝 정식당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정식당은 서울과 뉴욕 두 곳에서 운영되고 있고 서울은 미슐랭 2스타, 뉴욕은 3스타로 한국을 대표하는 레스토랑입니다. 한때는 대식가였던 저였지만 미식 전문가인 지인들 덕분에 다양한 음식과 식당을 접하며 경험치가 쌓여서 이젠 미식가 소리를 좀 듣고 있습니다.
진행을 맡게 된 맛집 전문 유튜버 제슐랭 가이드입니다. 이렇게 직접 여러분과 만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어 정말 기대가 되고 즐겁습니다.
이날 맛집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만났는데 저희 테이블에 함께했던 2030 젊은 친구들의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식사 자리가 더욱 즐거웠습니다. 반갑습니다. 정식당의 요리들은 SNS에서 많이 접하고 다녀온 지인들에게 들어서 그런지 이미 여러 차례 먹어본 것 같네요. 이제 음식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한국의 반찬에서 영감을 얻은 반찬입니다. 은은한 향이 가득했던 능이버섯 스프, 감태를 섞어 푸릇하게 보이는 명란이 올라간 두부, 브리오슈 위에 트러플 소스를 넣은 한우 안심 육회 타르트, 위에 하얗게 올라간 건 파마산 치즈입니다. 이건 수비드한 민물장어에 고추장 양념을 한 녀석인데 밑에 간장 양념한 밥과 샐러리, 블루베리로 풍미를, 겉은 짜조피로 바삭한 식감을 더했습니다. 마지막은 푸아그라 타르트입니다. 배와 수정과의 달콤함과 고소한 잣이 묘하게 섞이며 푸아그라 풍미를 더 높여주네요. 반찬 5종류 모두 다양한 재료들이 어떻게 이런 맛을 낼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입안에서 조화가 잘 이루어지며 맛있더라고요. 에피타이저 한 상부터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캐비어입니다. 훈연한 생선뼈와 동치미로 만든 소스 위로 줄 전갱이 회와 캐비어가 올려져 있습니다. 캐비어 자체가 가격이 높고 귀한 재료다 보니 저도 평소에 즐겨 먹긴 힘든데 누가 사준다거나 LIFEPLUS 소셜 다이닝 같은 행사에서 캐비어가 나온다면 더 즐겁고 맛있더라고요. 정식당의 캐비어는 밑에 소스와 같이 먹으니 진짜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전복입니다. 전복 자체도 맛있지만 beurre blanc 소스와 방아로 만든 오일과 함께 먹을 때 최고의 궁합이더라고요. 맛에 대해 잘 아는 지인이 파인 다이닝에서 식사를 할 때 소스를 남기는 것은 죄악이라 했던 말이 기억에 남아 항상 싹 비우는 것 같습니다. 정식당 하면 많은 사람들이 김밥 얘기를 하는데 전 전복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3번 더 먹고 싶어요. 다음은 정식당을 김밥 맛집으로 각인시킨 맛있는 김밥입니다. 일반적인 김밥김이 아닌 튀긴 김부각 덕분에 바삭함이 더해지는 맛있는 김밥은 소문대로 맛있습니다. 김밥 안에 한우 불고기가 들어가고 트러플 아이올리를 찍어 먹으면 되는데 과연 이 조합에 실패가 있을까요? 이건 옥돔입니다. 옥돔 위에는 바삭한 뱅어포가, 아래는 튀긴 멸치와 갓김치를 넣은 보리밥이 있습니다.
멸치를 넣어 만든 소스를 부어주는데 평소 뱅어포를 즐겨 먹지 않아서 그냥 옥돔만 나왔으면 더 맛있게 먹었을 것 같네요. 메인 메뉴인 한우입니다. 파인다이닝에 한우가 메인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간혹 한우에 대해 혹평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한우 전문 맛집들이 많아져서 투뿔 BMS9 같이 고퀄의 한우를 많이 접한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메뉴들과의 조합으로 봤을 때 전 대부분 만족하는 편입니다. 정식당의 한우는 당귀장아찌, 콜라비 깍두기, 갓김치 쌈밥 등 다양한 가니쉬로 곁들여 먹으니 맛있었어요. 그리고 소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한우 안심 스테이크를 소스에 찍어 먹으니 어우, 또 먹고 싶네요. 정식당의 전통 한식을 현대적으로 재창조하기 때문에 전 한국을 대표하는 고기인 한우를 메인으로 넣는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잡국수가 나왔다는 것은 식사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겠죠? 감태가 함유된 면에 감태 퓨레로 양념한 국수입니다. 한우 양지 베이스에 가평잣을 으깨 넣은 육수를 붓기 전에 면만 먹어보라고 하셔서 맛을 보니 진짜 맛있네요. 육수를 넣고 백김치와 물김치를 올려 먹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육수까지 싹 비웠습니다. 이건 술지게미입니다. 술의 잔여물로 만든 소르베입니다. 흔히 샤베트라고 하죠. 식사 후에 상큼함 한 입 더하기. 맛있는 김밥만큼 SNS에서 유명한 돌하르방입니다. 피스타치오 무스와 요거트, 귤로 만든 디저트인데 이 녀석은 안 먹고 집에 가져가서 장식하고 싶게 생겼네요. 그래도 맛은 봐야죠. 돌하르방을 처단했습니다. 진짜 마지막인 고구마 모양의 디저트. 화이트 초콜릿으로 감싼 고구마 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원분께서 손으로 집어 먹으면 된다고 하셔서 포크 말고 손으로 먹었습니다. 말 잘 됐죠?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고 크리에이터 분들과 재밌는 수다를 하니 어느덧 행사가 종료되었더라고요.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즐거웠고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았습니다. 정식당과 LIFEPLUS 모두 감사합니다. 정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있던 그때 주블루는 주소는 신사동이지만 압구정동이라 불리는 곳에서 오랜만에 여유롭게 혼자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정식당에서 나온 시간에 맞춰 주블루를 만나 주말 데이트를 하기 위해 을지로로 향했습니다. 12년차 저희 부부의 따로 또 같이.
정식당 맛있더냐?
맛있다.
좋겠다.
혼자 먹으니까 더 맛있다.
좋겠다.
잘 먹고 왔어.
나도 나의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우리 같이 있던 사람들의 에너지가 되게 좋아가지고 재밌었어. 끽비어 컴퍼니란 곳에서 맥주를 한잔하기로 했습니다. 더운 날은 역시 시원한 맥주가 최고죠. 안주로 real mac and cheese와 통닭다리를 주문했습니다. 평일에 운동과 식단 관리를 했으니 주말에 술과 고칼로리 채워줘야죠.
<laughs> 맥주와 mac and cheese, 통닭다리,
닭다리 썰어주세요.
닭다리 썰어보겠습니다. 오, 색깔이 확실히 칵테일 같다. <laughs> 다른 모양새 봐라.
똑바로 해라.
이거 완전 자기 취향인데? 먹어봐, 무슨 말인지 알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 취향이네.
새콤달콤, 새콤새콤해. Thank you. <laughs>
이날 저는 리카르도 티시와 나이키의 콜라보 에어포스 1을 신었습니다. 마무리는 챔프커피.
너무 최선을 다해 젓는 거 아니야?
잘 썰어줬잖아. 잘 썰었어, 잘 썰었어.
이 근처에 오면 챔프커피는 항상 들리는 것 같네요. 비록 날은 더웠지만 하늘이 너무 맑아서 실외에 앉았습니다. 제가 더위를 크게 타지 않거든요. 더운 날씨에 청자켓 입은 거 보세요. 참고로 전 추위도 안 탑니다.
다 내가 맹글었어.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바람이 솔솔.
설설 히.
히.
정식당에서의 식사와 을지로에서의 데이트. 정말 모든 순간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다음엔 또 어떤 즐거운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